암 자연치유로 완치 판정 받았어요. 스프링 시니어 힐링 가드너. 나는 자연인이다. 암 진단을 받았다고요? 지금부터 제 말에 집중하세요. 암은 빨리 죽는 병이 아니에요. 몸을 따뜻하게 해서 면역력을 키워요. 이거는 온수팩이에요. 암에 걸린 사람들은 대부분 몸이 차요. 음, 얘는 특별히 전자파가 나오는 것도 아니고, 왜냐면 이불 속에 들어있을 때 잠잘 때 이렇게 할 경우에는 얘가 굉장히 음, 오래 가요. 아침까지 따뜻하거든요. 그래서 환자 아닌 분들도 사용해도 되고, 어, 우리 환우들 같은 경우에는 수시로 물을 갈아서 어, 해주면 좋아요. 물이 다 끓었네요. 한번 열에 조심하고 물에, 뜨거운 물에 화상 입는 거라든가 이런 거 조심하셔서 사용하시고요. 어, 뭐 항암하고 이런 분들은 체력이 안 되니까 가족들이 많이 도와줘야 돼요. 이런 거 본인이 하기에는 너무 어려우니까 어, 배우자들이나 아니면 자녀들, 부모님께서 좀 도와서 이런 거 좀, 어, 혹시 다치지 않도록, 걷다가 부러지는 사람들, 어, 또 몸을 따뜻하게 하는 데는 온수팩을 사용했고, 말기 암환자도 살려낸다는 야채 스프 재료예요. 무 이분의 일 개, 당근 이분의 일 개, 우엉 사분의 일 개, 시래기 사분의 일 개, 표고버섯 두 개입니다. 아침이면 일어나면 야채 스프부터 끓였어요. 지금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. 끓기 시작하면 약불로 해서 한 시간 더 우려내면 됩니다. 아주 간단해요. 이 선택해서 마음을 먹기까지가 문제지, 할 건가 말 건가, 이게 효능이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불신과 마음을 결정할 때까지가 문제지, 하는 거는 아주 쉬워요. 야채 스프 끓이는 용기로는 유리 그릇이 가장 좋아요. 유리 그릇이 없을 경우에는 스테인리스 고급 재질 삼 중 이상 되는 것들, 이런 걸 가지고 사용하시고요. 어, 도자기나 도자기 그릇이나 알루미늄도 좋지 않아요. 코팅, 특히 코팅 냄비 같은 경우에는 이 여기서 나오는 성분들이 상당히 강력하기 때문에 코팅을 녹여낸다고 해요. 코팅을, 코팅을 해놓은 성분을 녹여서 이 야채 수프 속에 같이 들어있으니까 우리가 같이 섭취를 하게 되는 거죠. 그래서, 그래서 용기는 가능하면 유리 그릇에 사용하시고요. 또 이, 이 재료를 구하실 때도 당근을, 당근 같은 경우에도 흑당근, 흑당근을 사용해서 잘 세척해서 껍질채, 잘 세척해서 껍질째 사용하고요. 우엉은 좋고 또, 어, 어, 가격은 조금 비싸지만 나오는 성분도 굉장히 달라요. 그 향이 많이 차이 나요. 색상도 다르고. 그리고 시래기나 무 같은 경우에도 가능하면, 어, 유기농을 사세요. 어, 유기농이라 하면 농약을 안 준 것도 있지만, 어, 유기질 비료, 질소, 인산, 칼륨, 아, 이런 성분들이 적게 들어간 것을 사용해야 돼요. 그래서 우리 재료가 건강해야만이 이 속에 있는 성분들을 다 녹여서 우리가 마시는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재료 선정이 굉장히 중요하고 남비도, 음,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이 야채 수프만을, 음, 드시고서 사기 말기암 환자인데 이것만을 드시고 완치를 받았 분, 내지는 뭐 완치까지는 아니지만, 어, 건강하게 몇십 년간 살고 계신다는 분들이 많으세요. 어, 이 야채 스프를 가지고 저도 활용했지만 몇십 년 전에 저희 아이가 아토피가 심했어요. 심해서 이거 하나만 가지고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그때부터 먹였어요. 그리고 그래서 얼마 전에도 피부가 문제가 생기는 이제 자녀가 생겼을 때, 음, 병원에서는 무조건 약이에요. 아주 약을, 약만 이것저것 한 보따리씩 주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 야수, 야채 수프를 먹여가면서 또 치유시킨 적이 있어요. 그래서 아토피, 고혈압, 음, 당뇨, 암, 아주 이게 굉장히 좋은 식품이니까 정말 체력이 안 돼가지고, 어, 이거를 드시기에는 좀 어렵다 하는 분들은 이왕이면 끓여서 가족 중에 누가 대신 끓여서 이렇게 먹일 수 있으면 참 좋겠고, 그래서 이 야채 수프만을 드시고서 사기 말기암 환자인데 이것만을 드시고 완치를 받았 분, 내지는 뭐 완치까지는 아니지만 어, 건강하게 몇십 년간 살고 계신다는 분들이 많으세요. 어, 이 야채 스프를 가지고 저도 활용했지만 몇십 년 전에 저희 아이가 아토피가 심했어요. 심해서 이거 하나만 가지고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그때부터 먹였어요. 그리고 그래서 얼마 전에도 피부가 문제가 생기는 이제 자녀가 생겼을 때 음, 병원에서는 무조건 약이에요. 아주 약을, 약만 이것저것 한 보따리씩 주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 야채 스프를 먹여가면서 또 치유시킨 적이 있어요. 그래서 아토피, 고혈압, 음, 당뇨, 암, 아주 이게 굉장히 좋은 식품이니까 정말 체력이 안 돼가지고 어, 이거를 드시기에는 좀 어렵다 하는 분들은 이왕이면 끓여서 가족 중에 누가 대신 끓여서 이렇게 먹일 수 있으면 참 좋겠고, 본인이 못 알고 그럴 만한 형편이 안 될 경우에는 사서라도 드시는 게 좋습니다. 시래기를 넣었을 때는 이보다는 조금 더 진해요. 이 야채 스프는 일본 디테이시 카즈 박사가 밝혀낸 야채 스프의 효능인데, 이것은 일주일이면, 그 책에 의하면은 일주일이면 몸의 기능이 회복되고 피곤함이 사라진다. 한 달이면 당뇨, 고혈압의 예방 치료에 도움이 된다. 암, 당뇨, 치매, 아토피, 백혈병도 어, 한 달이면은 반응이 오기 시작한다고 적혀 있어요. 건강한 사람은 질병을 미리 예방하고 피곤하거나 이런 것들을 없애주고요. 피부 노화 방지에도 굉장히 탁월하답니다. 건더기를 다 건져내야 돼요. 어, 건더기를 건져내고 이 물을 유리병에, 유리병이나 유리그릇에 이용해 가지고 어, 먹을 때, 어, 보관할 때도 유리잔에 보관해서 냉장고 보관을 해야 되고요. 드실 때는 항상 따뜻하게 해서 드시는 거예요. 우리 암 환우들은 어, 여름이라고 찬물 마시고 겨울이라고 따뜻한 물 마시고 그러면 안 돼요. 여름에도 따뜻한 물, 물론 되지 않을 정도로 어, 속이 따뜻하게 할 정도로의 온도를 가지고 하고요. 겨울에는 조금 더 따뜻하게 해서 마시고 하는 습관을 들이는 게 좋아요.
이렇게 걸렀어요. 걸렀더니 한 이게 지금 육백 그램 정도 돼요. 육백 그램 정도 되는데 이백 그램씩 해서 세 번에 나누는데 식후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사이에 드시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이게 이제 매일 이렇게 하려면은 너무, 어, 힘드니까, 어, 두 배로 양을 아까, 어, 계량했던 그 물들, 물량과, 어, 재료들을 두 배로 해서 이틀분씩 하면 돼요. 이틀에 한 번씩 끓여서 드시면 되는데 가능하면 하루가 좋고, 아, 하루가 너무 힘에 겹다 그러면 이틀을 만들어서 하루분은 드시고, 어, 이틀째 되는 날 거는 데워서 드시는 방법으로 하, 해야겠죠. 야채 스프 건더기는 요리할 때 써도 돼요. 마셔주시면 되겠습니다.
구독과 칭찬은 저에게 힘이 됩니다. 저와 놀면서 오래 사세요.